사도신경하심으로 10월 30일 서밋타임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10월 30일 기도수첩 말씀은 세 가지 뜰의 망대부터라는 제목입니다. 본문 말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인데 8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한 주가 굉장히 빨리 지나가고 있죠. 벌써 목요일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은 오늘까지 살아오면서 어떤 말씀을 붙잡고 오늘 이 자리까지 인도받게 되었나요? 전사님 항상 목요일 서밋타임 시작할 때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주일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 속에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언약을 붙잡고 오늘까지 이 자리에 왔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어지기 때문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강단 말씀 속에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 기도 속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이라도 강단 말씀 속에서 우리 목사님들과 그리고 전도사님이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 그 말씀을 확인을 하고 그다음에 언약을 다시 확인하고 붙잡는 시간 되길 정말로 기도할게요. 그래서 오늘 서밋타임 하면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고 오늘 아침에 무엇을 놓고 기도를 해야 되는지 렘넌트들이 말씀 속에서 답을 얻고 언약 붙잡는 시간 되길 바래요. 자, 서론을 보면 이방인을 살리고 네피림을 치유하며 아이들을 키우는 세 가지 뜰이 있어야 해요. 이게 하나님의 목표예요. 우리의 목표와 방향이 하나님과 맞을 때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의 응답이 와요. 이때 전무후무한 응답이 따라와요. 그러면 사람 살리는 플랫폼, 파수대, 안테나의 응답을 받게 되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일평생을 도움받고 사는 인생이 되면 안 돼요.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까요? 우리는 사람 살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능력도 없고 약하고 아직 어리고 한데 어떻게 사람을 살릴 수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중요한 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중요한 약속을 먼저 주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될 거다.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고 우리는 너무나 약하지만 우리는 사람 살릴 수 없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우리에게 권능이 임한대요. 권능은 하나님이 주신 힘이죠. 그 힘이 임하면 땅끝까지 증인이 된대요. 이 축복을 초대교회 성도님들이 누린 거예요. 이 약속을 정말로 믿고 한자리에 모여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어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 오순절 날에 이 약속이 완전히 성취되어지는 그 현장 속에 초대교회 성도님들이 계셨던 거예요. 오로지 기도하는데 예수님이 약속했던 그 약속이 성취가 되었어요. 성령이 임하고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니까요. 여기서 많은 응답들이 이제 일어나는 거예요. 15개의 나라의 문이 열리고요. 3,000명의 제자가 일어나고요. 진짜 이게 셀 수 없는 헌금들이 모이게 되고요. 초대교회가 완전히 살아나게 된 거예요. 렘넌트들도 이 축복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축복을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는데요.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하나님의 목표와 하나님의 방향을 우리가 알게 돼요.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거 찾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표는 무엇일까? 하나님의 방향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간단하게 우리 렘넌트들이 알면 돼요. 하나님은 많은 것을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딱 하나, 무엇을 원하시냐? 영혼 구원을 원하세요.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길 원하세요. 그 일을 위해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근데 오늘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갈 때 다민족 시대가 오고 있어요. 그리고 병든 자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그러면서 이 후대들이 계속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현장 속에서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나의 학교 현장 속에, 나의 지역 속에 다민족들이 보이고 또 그 속에 진짜 흑암 문화에 빠져 사는 많은 아이들이 보이고 그 속에서 무너지는 후대들이 여러분들 현장 속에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은 이 현장으로 가길 원하시는 거예요. 이들을 복음으로 살리고 치유하는 그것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냐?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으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땅끝까지 증인되어라. 이방인과 다민족들과 그리고 병든 자들과 후대들 앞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서라.
음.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응답이 우리에게 오면은요, 본론에서 말하는 플랫폼, 그리고 파수대, 안테나가 세워지게 돼요. 첫 번째, 플랫폼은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곳이에요. 사람들이 플랫폼에 와서 능력을 얻고 미래를 볼 수 있어야 해요. 그러면 빛의 경제를 응답으로 받게 되어요. 오늘 초대교회 성도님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는데요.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플랫폼이 된 거예요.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올까요? 하나님이 보내시는 거예요. 이들에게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거예요. 그럼 초대교회 성도님들은요, 이 복음의 답을 정확하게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성령 충만함을 힘입어 이 복음이 필요한 현장들을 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속에 사람들을 보낼 수밖에 없죠. 그죠? 바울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나니아라는 중요한 제자가 완전 플랫폼으로 기도하고 있으니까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아나니아에게 보내셨거든요. 바울이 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내셨어요. 우리가 오늘 진짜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성령 충만함에 힘 입으면 하나님이 구원받을 자들을 우리에게 붙이시게 돼요.
우리는 플랫폼인 거예요. 플랫폼의 응답을 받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외국에 있는 사람, 다민족들을 자세히 보아야 해요. 이들이 모이는 곳이 세계복음화의 현장이기 때문이에요. 이들을 살리는 빛을 비춰 주어야 해요. 이것이 파수대의 역할이에요. 하나님의 방향과 목표 속에서 진짜 이방인들과 병든 자들과 후대의 현장을 바라보면 그 현장을 나의 힘으로 살릴 수 없다는 걸 알게 돼요. 그리고 그들에게 필요한 게 다른 게 아니라 그리스도라는 정확한 답이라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뭘 하게 될까요? 기도하게 되겠죠. 하나님, 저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게 해주세요. 완전 흑암 문화 속에 흑암에 완전히 잡혀서 하나님을 모르고 너무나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 저 현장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주셔서 살리도록 역사해 주세요. 그 파수대가 세워지는 거예요. 이 플랫폼 속에는 반드시 파수대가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기도의 힘이에요. 기도 속에서 빛을 비추는 거예요. 세 번째, 플랫폼과 파수대가 만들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소통되는 안테나가 세워져요. 그러면 3,000 제자가 일어나게 돼요. 그리고 예배에 성공하게 되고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플랫폼 파수대의 응답을 받게 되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돼요. 예배와 기도. 그 속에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답을 얻고 성령의 인도 받아갈 수 있는 안테나가 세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살아나게 돼요. 성령 인도 받아간 그 현장 속에 네피림에 완전히 잡힌 사람들, 흑암의 병에 완전히 붙잡힌 사람들을 살리게 되는 거예요. 오늘 서밋타임 속에서 집중하는 가운데 진짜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오늘 만나는 모든 만남을 살리고 가는 모든 현장을 살리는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 되길 기도합니다. 결론으로 플랫폼, 파수대, 안테나의 응답을 망대라고 해요. 망대를 가지고 있는 렘넌트는 파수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 가지 뜰에 방향을 맞추고 망대를 누리는 시간을 꼭 가져야 해요. 오늘 아침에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플랫폼, 파수대, 안테나의 응답을 누리며 내 안에 절대 망대 세워지는 우리 렘넌트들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언약 기도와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의 목표인 세 가지 뜰에 방향 맞추고 하나님의 망대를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